선생님 이전에 많이 하셨던 작업들, 뭐 어머니 역할, 뭐 할머니 역할 이렇게 쭉 해오셨던 것들과 이 금분 할머니가 이 배역으로서 이 캐릭터의 금분 할머니는 또 얼만큼 다르고 또 얼만큼 비슷했을까요? 그게 조금 궁금했었거든요.
우선 금분 할머니는 많은 사람하고 얘기할 새도 없고 그러니까 자기 필요한 말만 아주 요자를 꼭 붙여서 얘기를 해요.
네.
그래서 제가 아, 이걸 어떡할까 그러다가 아, 내가 노래하듯이 좀 이렇게 그러니까 톤을 올려서 그렇게 하면은 좀 안 지루하겠다. <laughs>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나의 좋은 목소리를 <laughs> 중에서 내가 좋은 목소리가 있는지 어쩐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톤을 그렇게 잡아서 이렇게 빠른 템포로 요요 하면서 이제 지웅이를 괴롭힌 거죠. <laughs> 아주 많이 괴롭혔죠. 근데 우리 영화에서 나는 지금 이제 저한테 이런 거 물어보지 않으셨는데 대답하고 싶은 거는 아주 작은 역도 나는 배우들이 그렇게 잘하는 배우들이 그렇게 많은지 몰랐어요. 그래서 우리 박 PD한테 어디서 그렇게 멋있는 분들을 잘 모셔왔느냐고 감탄을 많이 했는데, 정말 그 배우들이 이렇게 보태주면서 작은 돈으로 우리 영화가 제작됐잖아요. <laughs> 그거를 아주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해주신 그 단역 배우들한테 <laughs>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
네, 박수를 한번 보내드릴까요? 네. 저희.